조선일보와 중앙치매센터가 함께하는 두근두근 뇌운동, 네 번째로 함께하실 활동은 퍼즐 맞추기입니다. 오늘 함께하실 활동은 도구를 활용하는 프로그램인데요. 지면을 오릴 수 있도록 가위나 칼 등을 준비해 주세요. 물론 손재주가 좋으신 분들은 손으로 종이를 꾹꾹 눌러서 찢어지지 않도록 자르시면 됩니다. 자, 준비되셨다고요? 네, 그러시면 오늘자 신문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기사 속 사진이나 전면 광고 등 특정 지면을 선택합니다. 그 다음 두근두근 뇌운동 지면에서 제시해드리는 도안을 유심히 봐주세요. 오늘은 여섯 개의 도안이 있군요. 이 중 난이도를 고려해 마음에 드시는 도안을 하나 선택해 주시고요. 저는 우선 하 다시 이 번을 선택했습니다. 그 도형의 모양대로 선택하신 신문 지면 위에 선을 이렇게 그리고 나서 가위나 칼로 아니면 손으로 잘라주셔도 됩니다. 천천히 잘라보시겠습니다. 자, 다 자르셨다고요? 이렇게 크고 작은 삼각형 모양의 신문지가 아홉 조각이 생겼습니다. 자, 이제 잘린 신문 조각들을 모두 한 곳에 모아놓고 원래의 모양으로 맞춰보셔야 해요. 오리실 때부터 어떤 내용과 그림이 있었는지 기억하시면서 오리면 훨씬 이어붙이기가 쉬우실 거예요. 무턱대고 오리시면 맞는 모양을 찾기가 복잡해지더라고요. 오늘 하신 이 활동은 신문기사 또는 광고 지면을 일정한 모양으로 자르고 다시 원래 모양으로 맞추는 작업인데요. 이를 통해 시공간을 분석하는 능력과 집행기능, 집중력 및 소근육 운동 기능 향상에 매우 큰 도움을 드립니다. 혼자 하는 활동이 지겨우시면 조금 복잡한 모양으로 도형을 오리시고 가족이나 친구분들과 함께 해보세요. 지금까지 두근두근 뇌운동 네 번째 활동 퍼즐 맞추기였습니다.